구독은 아래 빨간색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은 구독 버튼을 누를 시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핑구의 날자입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오늘은 테너쉐어의 4DDiG File Repair 프로그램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그전에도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죠. 요번에 새롭게 AI 기반으로 업그레이드 되고 그 다음에 UI가 좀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업그레이드 판 4DDiG File Repair 프로그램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테너쉐어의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도구에 보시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File Repair, 동영상 복구, 사진 복구, 문서 복구, 오디오 복구, 온라인 복구, 그리고 신제품으로 이메일 repair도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4DDiG File Repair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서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하고 맥 OS 버전이 있으니까요. 사용하고 계신 OS에 따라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서 복구가 되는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손상된 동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시켰는데 열 수 없습니다. 이렇게 나오면서 플레이가 안 되면 난감하죠. 이제 휴가철도 다가올 텐데 열심히 동영상을 찍어서 추억을 남겼는데 영상이 플레이가 안 된다면 정말 난감하죠. 그럴 때는 그 동영상 버리지 마시고 4DDiG의 File Repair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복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방금 보신 것처럼 파일이 깨졌죠? 동영상 파일이. 그래서 이 4DDiG File Repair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손상된 파일 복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동영상, 사진 복구, 문서 복구, 다양한 것을 복구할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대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영상 추가를 누르고 다시 눌러서 아까 말씀드렸던 비디오 17번 깨진 영상을 사이즈가 물론 작아서 바로 이제 플레이가 됐는데, 자, 복구를 해보고 그 다음에 미리 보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영상이 나오죠. 이제 플레이를 한번 눌러볼게요. 플레이가 돼서 화면이 뜨죠, 동영상이. 그래서 무료 버전은 15초만 미리 보기가 가능합니다. 저도 지금 무료 버전인데요. 그 다음에 프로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면 이제 이건 라이센스를 구매해야겠죠. 그러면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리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보고 복구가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보고 구매를 하셔야겠죠. 안 되는 걸 구매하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미리 보기를 통해서 보시고 저장을 누르면 여기 보시면 무료 버전과 프로 버전의 차이가 있으니까 이걸 보시고 판단하셔서 동영상이 중요하다 그러면 File Repair, 4DDiG File Repair 프로그램 구매하셔서 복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다양한 그 프로그램들 뿐만 아니라, 자, 저장을 하지 않겠습니다. 네. 여기에 이제 사진도 있고 문서도 복구할 수 있고 오디오도 복구할 수 있고 또 흐릿한 사진도 선명하게 복원시켜주는 그런 기능도 있으니까, 기능이 다양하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기능들을 사용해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AI 보정 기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동영상 화질이 좀 낮다 그러면 동영상 화질을 좀 더 높게 개선해주는 그런 기능이죠. 그런 기능들도 사용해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구매하시려면 그냥 구매하지 마시고 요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요 20% 할인 쿠폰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눌러 보시면 4DD Hot Summer Sale에서 20% 할인이 있으니까 요 SUM25F 요거를 카피하셔가지고 구매하실 때 쿠폰 코드를 입력하시면 20% 할인 받아서 구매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테너쉐어의 4DDiG File Repair 프로그램, File Repair 프로그램을 여러분과 함께 봤습니다. 이상 핑구야 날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